할렐루야. 오늘 저는 여러 성도님들과 함께 이스라엘아 들으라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자, 어느덧 7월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7월, 8월 두 달 동안은 수트를 입지 않고 이렇게 설교를 합니다. 여러 성도님들이 양해해 주시고 더욱 은혜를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시편 81편 8절 상반절을 보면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말씀하셨고, 또 신명기 6장 4절에서 5절 말씀도 보니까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자, 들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아 들으라. 그런데 듣는다면은 그 대상은 바로 말씀이 되지 않겠습니까? 말씀에는 두 종류가 있다. 기록된 말씀, 즉 히브리어로는 다발이란 단어를 씁니다. 또 헬라어로는 로고스라 그러죠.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 바로 로고스 말씀이다, 이렇게 알면 되겠고요. 한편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은 히브리어로는 콜, 또 헬라어로는 레마가 돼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제 이 레마에 대해서 함께 생각하고 은혜를 받고자 하는 겁니다. 자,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시내산에서 들려주신 하나님의 그 언약의 말씀들 또는 십계명의 말씀들은 바로 레마의 말씀이죠. 자, 그런가 하면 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그래서 입을 열어 가르쳐 가라사대. 이렇게 해가지고 쭉 예수님의 교훈이 기록되지 않습니까? 바로 이 말씀도 레마의 말씀이죠. 그 당시에 거기 있었던 사람들에게는 레마의 말씀이에요. 그러나 이 말씀들이 성경에 기록되어서 오늘날 우리가 읽을 때는 로고스의 말씀으로 읽게 돼요. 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다가 거기서 나면서부터 맹인된 사람을 만나게 되죠. 그래서 그에게 진흙을 이겨서 눈에 발라주시고 실로암에 가서 씻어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그 맹인에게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는 주님의 말씀은 그에게 레마의 말씀이에요. 그 입에서 직접 나오는 살아있는 말씀이죠. 그러나 오늘 우리가 그때 벌어졌던 일을 성경에 기록된 대로 읽게 될 때 그 내용은 로고스의 말씀이 되는 거예요. 자, 이해가 되셨을 줄 믿습니다.
자, 오늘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나에게 직접 하시는 레마의 말씀이 절실할 때가 있어요. 성경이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구체적으로 일러주지 않고 계실 때 나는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살아가고 싶다면 그때 레마가 필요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레마의 말씀을 간절히 구하는데 그것이 바로 다른 데서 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기록된 로고스 말씀을 우리 가운데 생생하게 떠오르게 해서 레마의 말씀이 되게 해서 응답을 주시는 경우들이 있다 하는 거예요. 조금 이따 다시 말씀드리기로 하고, 자, 어찌됐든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사무엘상 3장 10절 말씀 보니까 이 사무엘이 어린 소년이었을 때 하나님께서 이미 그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현상을 처음으로 체험하게 된 사무엘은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줄 모르고 엘리 제사장에게 달려갔지요. 그래서 부르셨습니까? 그러니까 엘리 제사장이 부른 적 없다. 돌아가서 자거라. 그래 돌아가서 자려고 잠자리에 누웠는데 다시 또 사무엘을 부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도 또 벌떡 일어나서 엘리 제사장이 또 부르셨나 보다 달려갔죠. 그랬더니 엘리 제사장이 나는 부르지 않았다. 그래가지고 결국 엘리 제사장이 사무엘에게 다시 너를 부르시면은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렇게 하나님께 아뢰거라. 그렇게 일러주셨어요. 그런데 아닌 게 아니라 돌아가서 또 자리에 누웠는데 세 번째 똑같은 음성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 고백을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때 엘리 집안에 있을 하나님의 징계를 설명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하셨죠. 자, 이 사무엘이 받은 말씀은 분명히 레마의 말씀이에요. 주님은 오늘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말씀하시는가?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계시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세요. 마태복음 4장 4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래서 이 돌들로 떡이 되게 하거라. 그렇게 사탄이 시험했지만 예수님은 바로 이 말씀으로 사탄의 시험을 물리치셨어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기록되었을 때 신앙이 되었으면 좋겠다. 어느 누구의 이야기를 듣고 거기에 따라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아니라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쫓아 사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이 하신 말씀 내용을 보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이 말씀이 로고스 말씀이 아니라 판티 레마티, 레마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하나님의 입으로 들려주시는 그 말씀으로 사는 거다. 기록된 성경 말씀을 옆에 끼고 몇 권씩 가져다니고 이 번역 저 번역 다 읽고 그래도 그걸로 생명이 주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에 살아있도록 주시는 그 말씀이 있는데 그게 하나님의 입으로 나온다 이렇게 표현이 돼 있어요. 그 말씀이 있을 때 우리가 생명을 얻고 살아갈 수 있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믿습니까? 놀랍게도 그게 진리예요. 성경을 백독을 해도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없다면 그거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목사님들 중에 성경을 몇 독 했다고 자랑하는 분, 명함에 써가지고 다니는 분, 40일 금식 몇 회, 성경 몇 독, 그러는데 그것이 자랑할 것이 아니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주시는 내 심령에 살아 움직이고 그 말씀에 의해서 우리가 이겨나갈 때 그 말씀이 바로 레마의 말씀이다 하는 거예요. 자, 오늘 이 설교 말씀을 듣는 성도님들 이미 레마의 말씀으로 인도함을 체험한 분들이 많이 계실 줄 압니다만 혹시라도 레마의 말씀을 체험한 적이 없다면 오늘 이 설교 말씀을 잘 들으시고 레마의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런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또한 주님은 요한복음 15장 7절에서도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면, 이때 이 말씀이 또 원어를 보니까 타 레마타 무, 나의 레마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렇게 돼 있어요. 주님의 말씀이 생명력 있게 내 안에서 나를 변화시키고 내 길을 인도하고 이렇게 하는 현상이 있을 때 주님의 말씀은 내 안에 살아있는 것이고, 그럴 때 내가 주님께 구하면 주님이 다 응답하시겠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레마는 달리 표현하면 살아 역사하시는 말씀이다. 아까 뭐라 그랬어요? 레마를 하나님의 입에서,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다 그랬죠. 자, 또 시편 107편 20절의 말씀 보니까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그 말씀을 우리에게 보내어서 그 병을 고쳐주시고 또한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말씀이 하나님의 도구 같은 게 되는 거예요. 전쟁으로 치자면 미사일 같은 거죠. 하나님이 쏘아 보내서 목적하는 바를 이루게 하는 그 말씀이 바로 로고스 말씀이란 뜻이에요. 아니, 지금까지 레마의 말씀이 그렇다 그러시더니 왜 또 로고스의 말씀이 그렇다 그러십니까? 바로 이게 비밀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레마의 말씀을 주길 원하시는데 그 바탕이 로고스 말씀이에요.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에요. 그 말씀의 일부가 내 마음에 살아서 다가오고 내 마음을 흔들고 나를 변화시키고 이끌어주시고 구원하시고 치료도 하시고 그러시겠다는 거예요. 잘못 나가는 분들 보면은 이 로고스 말씀에 바탕한 레마가 아닌 자기 마음에서 싹 트고 들려오는 환청 같은 것을 레마로 착각하는 분이 있어요. 환청과 레마는 180도 다른 겁니다. 전혀 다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친숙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려서부터 열심히 읽고 성경 동화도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히는 그러한 여러분들이 되었을 때 나중에 어른이 되어서 그 말씀이 레마의 말씀으로 내게 필요에 따라 다가오고 이런 역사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혀 등한히 하고 모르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다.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형편없는 죄인이 하나님의 큰 자비로 구원받을 때 그런 현상도 있어요. 목탁을 치던 중이 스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승복을 입은 채로 교회로 달려오는 현상도 있으니까요. 그러나 일반적으로는요, 성경 말씀을 열심히 읽고 그 말씀을 암송을 하고 마음에 새겨두고 그랬을 때 그 말씀이 어느 날 하나님이 그 말씀을 도구로 나를 이끌어 주시고 건져 주시는 그런 현상이 있다는 거예요. 자, 이사야 55장 10절 상반절과 11절 말씀도 보니까 이는 비와 눈이 하늘에서 내려서 다시 왔던 곳으로 돌아가지 않고 땅을 적시고 곡식을 자라게 하고 그렇게 하듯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내 입에서 나가는 말, 이거는 원어로 보니까 레마라고 분명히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입에서 나가는 말은 다 레마가 되는 건데 그 기원이 로고스의 말씀이 날아가서 레마가 되기도 하고 간혹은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다 하는 거죠.
자, 다시 말씀드려서 로고스의 말씀이 레마가 돼서 우리에게 오는 경우가 참 많다. 그런데 만약에 나에게 음성이 들렸어요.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생각하고 받아들였는데 그 말씀이 로고스의 말씀과 비춰서 보니까 달라요. 그렇다면 그 말은 원수 마귀가 우리의 마음속에 넣어주는 환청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 한 가지는 분명히 잘 기억하시고 바르게 행동을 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레미야 17장 9절 말씀 보니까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인간의 마음이라는 게 참 놀라울 정도로 거짓되고 부패해 있다 하는 거예요. 거짓되다는 것은 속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마음에 자기가 속아요. 자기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소리를 하나님의 음성 레마로 착각하는 경우가 간혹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환청 따라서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이런 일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특별히 우리 마음에서 솟구치는 그런 생각들, 이것이 하나님의 레마인가 아닌가를 정확하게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잠언 28장 26절도 자기의 마음을 믿는 자는 미련한 자요 지혜롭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얻을 자니라. 자기 마음을 믿는 사람 어리석은 자다. 꿈 한번 꾸고 크게 하나님의 계신 줄 철떡같이 믿었다가 낭패를 보는 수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참된 레마의 말씀과 또 우리 마음에서 우러나는 사탄의 거짓된 음성을 잘 구분할 줄 알아야겠다. 그러면 제가 살아오면서 체험했던 몇 가지 레마를 소개해드리고 여러분들도 그러한 은혜를 체험하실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자, 첫 번째 체험은 하나님께서 직접 제 귀에 들려주신 음성이었어요. 1973년도였는데 하나님께서 제 폐결핵을 온전하게 치료하셨다고 선언을 하신 후였어요. 서울대학교 약학대학에 입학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게 고쳤다. 그렇게까지 말씀하셨어요. 그건 저에게가 아니라 형님을 통해 그런 응답을 주셨는데 입학식을 치르고 걸어 나오는데 제 마음속에 바로 이 음성이 들려왔어요. 이곳에 보건진료소가 있으니 찾아가 보거라. 그래서 물어보니까 바로 저기 있대요. 그래서 그리 걸음을 했어요. 가서 면접을 하고 결과적으로는 한참 전에 치료가 끝난 폐결핵이다 해서 총장님의 편지가 날아오고, 그리고 저는 3월 중순쯤에 휴학이 해제되고 수업을 시작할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때 제가 처음으로 받았던 레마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로고스와 상관없는 말씀으로 제게 다가왔고, 그것이 저의 행동을 이끌어서 제 삶을 복내려 주시고 주장했던 거예요.
자, 1983년에 있었던 일입니다. 제가 박사학위까지 끝내고 이제 충남대학교 약대에 미생물 담당 교수로 내려가려고 계획하고 가서 면접까지 다 치렀던 그 후에요. 유감스럽게도 제가 총점이 2위가 되고 1위가 된 분이 결국은 교수로 오도록 이렇게 결정이 됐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제게 시편 75편 6절에서 7절의 말씀을 레마로 주셨어요. 이 말씀이 저를 감동시키고 이 말씀 따라 기도하게 그렇게 성령께서 이끌어 가셨어요. 무슨 말씀이냐면 대저 높이는 일이 동에서나 서에서 말미암지 아니하며 남에서도 말미암지 않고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그러니까 세상 제도 따라 되는 것도 아니고 어떤 유능한 분을 안다고 그분의 힘에 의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비록 2위가 돼서 떨어지긴 했지만 하나님이 하시면 나를 높이실 수 있다. 그래서 어떻게 하실는지 전혀 감도 안 서지만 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께 기도드렸어요. 그런데 얼마 후에 연락이 왔습니다. 1순위로 됐던 분이 1년간 영국을 다녀와야 된대요. 그래서 1년 연기해달라. 그러는 걸 과에서는 안 된다. 지금 하루하루가 급하다. 그래서 결국 2순위였던 제가 부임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셨던 이 귀한 말씀이 나를 이끌어갔던 레마의 말씀이 됐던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사는 가운데 2005년도에 하나님께서 저를 목회자로 부르셨어요. 주의 종으로. 신기하게도 교수직을 유지하면서 목사로 안수받고 충남대학교 안에 교회 담임 목사를 할 수 있게 이는 모든 것들이 아주 잘 맞아 돌아갔어요. 그런데 이제 2005년도에 하나님이 저를 부르시는 그 소명이 있을 때 제가 하나님께 몇 가지 제목으로 질문을 드렸어요. 기도원에 가서 기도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 제 질문에 순간적으로 모든 답을 다 허락하셨어요. 마치 이메일에 첨부 파일을 몇 개를 동시에 날려보내듯이 그렇게 답을 주셨어요. 그 중에 하나는 제가 늘 마음에 품고 있던 생각이 있어요. 어려서부터 우리 부모님은 제가 주의 종이 되길 원하셨어요. 그런데 도중에 우리 형님이 하나님의 소명이 있는 걸 알게 되고, 그래서 우리 형님이 목회자가 될 줄 그렇게 우리 집안이 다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요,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구나.
하나님 판단엔 내가 아니라 우리 형이었구나. 그래서 제가 이때 하나님께 여쭤본 것이, 저는 하나님이 이미 버리신 상태가 아닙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이사야 41장 9절의 말씀을 제게 주셨어요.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대한민국이 저 가나안 땅에서 보면 땅 모퉁이에요. 땅 끝이에요. 거기서 내가 너를 붙들었다. 그러고 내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제 마음에 가지고 있던 그 궁금증을 정확하게 표현하셨어요. 이게 바로 로고스 말씀 아닙니까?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그런데 그 로고스 말씀을 저를 향하여 레마의 말씀이 되게 보내주셨고, 그 말씀에 힘입어서 저는 목회의 길을 접어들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로고스의 말씀에서 레마의 말씀이 되게 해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거나, 또는 그렇지 않고 직접적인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거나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끝으로 레마로 인도함 받는 삶을 살고 싶지 않으십니까? 여러분들의 삶이 여러분들 스스로의 지혜로, 여러분들의 힘으로, 또는 주변에 돕는 사람의 힘으로 살아나가기가 만만치 않아요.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들려주셔서 그 말씀대로 살아나가면 담대하게 살 수 있고요. 불안, 염려, 공포, 걱정, 근심 다 버리고 담대하게 주님만 의지하고 승리롭게 살아갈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레마로 인도함을 받는 삶을 살 수 있습니까? 첫째로, 레마의 말씀이 대개는 로고스의 말씀에서 우리에게 레마의 말씀으로 주어진다는 걸 기억하시기 바라요. 그래서 로고스 말씀에 익숙해야 돼요. 로고스 말씀인 성경을 소중히 여기고 열심히 읽고 또 그 기록된 내용을 실천하며 살아가세요. 그러면 그 말씀들이 우리 안에 그득해지고 그 중에 어떤 말씀이 나에게 직접적으로 다가오고 이럴 거예요. 바로 그러한 인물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러다가 레마를 주시면 실천하겠다는 각오를 보여드려야 돼요. 그래야 주님이 여러분들에게 기꺼이 레마의 말씀을 주시고 여러분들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자, 누가복음 5장 5절 말씀 보니까 제자들이 밤새도록 그물을 던지고 고기를 잡으려고 애썼지만 못 잡고 허탕치고 빈 배에 그물만 다시 정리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다가오셔서 배를 해변에서 좀 띄어라. 그리고 거기서 말씀을 증거하시지 않았어요? 그러고 나서 배를 몰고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그럴 때 베드로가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을 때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잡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에, 여기 말씀이 레마로 되어 있어요. 주님께서 제게 직접 하신 말씀, 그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그 말씀을 실천하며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주님께서 계속해서 레마로 나의 삶을 인도해 가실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뜻하는 헬라어 로고스와 레마는 우리말 성경에서 공히 말씀으로 번역됩니다. 로고스는 주로 일반적인 말씀을 의미하며 레마는 특별한 경우에 주께서 우리에게 직접 하시는 말씀을 뜻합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레마로 말씀하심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증표이며 은혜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성경에 기록된 로고스 말씀을 레마로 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러다 보면 주님은 레마로 말씀하시며 우리의 삶을 인도해 나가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사탄의 거짓말을 말씀의 검으로 물리치고 주님의 은혜와 진리로 인도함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설교 말씀을 들으신 모든 분들이 이와 같이 주님의 로고스의 말씀을 친숙히 하고 그 말씀을 늘 읽고 묵상하고 실천함으로써 그 말씀이 주님의 레마의 말씀이 돼서 여러분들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그러한 귀한 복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